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9일 무주입니다. 무주 노지체리. 송 대표님, 오늘이 이 동하농원 5번 측정하는 것, 뭐 촬영하는 것 중에 마지막인가요?
예. 다섯 번째죠, 오늘이. 다섯 번째인데, 지금 현재 이제 여기 손을 보시면은 지금 6월 6일부터 수확을 해서요.
예, 예,
그래, 6, 7, 8, 9, 4일째 수확을 한 상태인데, 지금 여기가 양호하게 뭐 수정도 잘 됐고 열매도 많이 열었죠.
예, 예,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
예.
비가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계속 지나가는 소나기가 자주 왔어요.
한 4번 왔다겠죠?
그죠?
6월 6일부터.
예. 그러다 보니까 약간 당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먹기에는 맛 괜찮은데?
제가 보기에는. 그죠? 예. 하고 이제 올해 이제 단점이 뭐냐?
네.
열매가 요게 이제 타이톤인데 대부분 뭐 14에서 16, 18까지도 나가는데, 제가 아까 당도를 측정해 보니까, 당도가 아니라 무게를 측정해 보니까 그람수가 약간 작아요.
네. 예. 예, 예.
올해 이제 가뭄이 이제 너무, 올해는 진짜 체리의 혹독한 5월이죠.
가뭄을 많이 겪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 이 상태에서 수확한 상태에서도 어느 정도 지금 열렸지 않습니까?
예.
맺혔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지금 저희들이 어쨌든 당도가 많이 나오던 적게 나오던 지금 현재, 예, 무게도 측정을 할 거고 당도도 이제 측정을 할 거고.
예. 측정해야죠, 뭐. 예. 네.
그런데 이제 제가 맨 처음부터 촬영할 때처럼 일단은 너무 키가 나지막하게 키우셔갖고, 예, 나지막하게 키워, 일단은 수확하기가 편합니다.
예, 예. 멀리서 잡아봐야 키를.
수확하기가.
그죠? 송 대표님 한번 손 들면 그 나무는 다 되죠?
예, 예, 나무가 크면은 이게 수확하기가 힘든데, 이거 뭐 내 품 안에서 이건 뭐 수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키가 작고 나무를 예술적으로 잘 키웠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들도 나중에 체리를 식재하시는 분들한테 키를 좀 작게 키우고 수확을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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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이제 그렇게 기술인데, 그걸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예.
어느 나무나 뭐 키가 그렇게 큰 나무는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죠? 예.
웬만큼 딸만 하죠?
예, 웬만한 사람들은 다 딸 것 같아요. 수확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하고 우리 뭐 가족들이 와서 체험학습을 하셔도 편할 것 같습니다.
예. 그 체리가 이게 타이톤이라겠죠?
예, 지금 타이톤이죠?
그 송 대표님, 제가 특별히 하나 드시는 장면을 잡아보겠습니다.
예, 예.
맛 있든 떨구면 잘 씻으세요.
아이고, 뭐. 아하, 이거 뭐 정성이 안 들어갔네, 이거.
맛 있든 없든 맛있는 표정 짓는 거 알죠?
예, 예, 예.
<laughs> 어때요? 냉정하게.
이 정도면 이제 완숙된 건 아닌데, 요 정도면 한 14브릭스 정도 나갈 겁니다.
예, 예. 아, 그 입안에 느끼는 그런 Brix로.
예. 제가 며칠 전에도 저 밑에 지방 가서 창녕에 가서 여러 가지를 먹어봤어요.
예. 예, 예. 예. 예.
저 뭐 레이니어도 먹고 뭐 이것저것 많이 먹어봤는데, 타이톤도 먹어보고 로얄톤도 먹어보고, 근데 어느 정도 당도는 이제 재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 것 같아요.
뭐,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원래 햇볕만 잘 나고 비가 안 오고 그랬고 그랬으면은 당도가 제가 보기에는 뭐 체리는 대부분 16에서 18브릭스는 어느 정도 다 나가요.
예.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하늘도 계속 서너 개가 왔고 날씨가 도움을 안 줬기 때문에 당도가 조금 그렇죠.
여기도 지금 빗방울 보이는데, 예, 여기도 그렇고, 우리 저번 직전도 소나기 왔었죠.
오늘 예. 예. 예.
오는 도중에 소나기가 대법 많이 왔다고 그랬어요. 저희 촬영할 때는 비하고 이렇게 우리가 진작 왔어야 되는데, 저기 수확하는 것도 저기 뭐야 선별하는 것도 언뜻 한번 송 대표님 여기 아니 거기도 잡고 여기도 잡고, 여기 지금 이제 선별해 가지고 하는 하면 그냥 간단하게.
그렇죠. 예, 예. 여기 또 수확도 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아, 수확을 하셔갖고 선별 작업을 하시네요.
고객님 잠시만요. 한 번만 얼굴 잡게요. 이거 꾸민 거 아니라서. 아니 가져가는 것도 한번 찍히고 와야지. 괜찮죠? 얼굴 나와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선별해서 나가는 과정이고요. 지금 수확하는 과정도 있어요. 가끔 보면 나무가 워낙 가뭄을 느낄 수가 있겠어요.
예, 예. 그렇죠.
약간 부분 부분 고사해가는 게 있어요.
예, 예.
올해 가뭄이 조금 영향을 미친 것 같고, 여기도 한번 송 대표님 한번 잡아보고 하죠.
예, 예. 예, 예.
중간에 이제 그 체리가 이 밑에서 봐야 잘 보이는데 한 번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여기도 지금 체리가 꽤 열렸습니다. 수확하는 거 저기 여사님들 언뜻 그냥 모습 들어가도 괜찮겠어요? 예, 뭐 자세히는 안 나갑니다. 수확하는 거 왜냐면 작은 나무 그 여사님들이 수확하기 좋다, 그것만 한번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예. 지금 현재, 지금 뭐 수확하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예, 예.
누구나 다 이렇게 수확을 할 수가 있고.
네, 특별하게 지금 뭐 올라가서 하는 거 아니고, 예.
예. 예. 키가 크다면 뭐 쉽게 말해서 나무가 크면은 이제 여기다가 사다리를 놓는다든지 발판을 놓고 할 건데, 그냥 나름대로 수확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사님 그 뒷 바구니 좀 한번 살짝 보고, 예. 오늘이 네 번째 수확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이제 곧 수확이 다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번 주말 지나면
근데 따도 따도 이게 계속 열매가 많은 것 같아요. 워낙 많이 열리는가 봐요.
비 왔는데 이 정도 막 비 몇 번 왔는데 잘못하면 갈라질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열과가 없네요.
예. 예. 열과가 뭐, 예, 예.
그 가뭄 겪, 여기도 지금 어우, 다른 품종 같으네.
요거는 제가 알기로는, 예, 서미트예요, 서미트. 예.
어쨌든 체리 달린 모습을 한번 보고요.
예.
자, 이제 송 대표님이 약속하신 그람수하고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죠.
예. 작던 크던 뭐 한번 따보죠, 뭐.
예, 있는 그대로 해야죠. 뭐 방법이 없습니다.
예, 예.
비왔닥에서 안 할 수는 없고.
예. 예,
여긴가요?
예. 예.
자, 이 나무에서 그건 내려놓으시고, 예, 따는 것까지 해서 영상을 끊기지 않게 잡아보겠습니다.
예. 따보죠, 뭐, 그냥. 예.
어떤 것 따시려면 천천히 제가 잡아보게.
아이고, 여기 햇빛이 좀 잘 들어간 게 어떤 건가?
여기도 이 안에도 있네. 몇 개 측정해 보면 되죠 뭐.
그렇죠.
예.
나름대로 따보죠, 뭐.
그 체리 손은 저 끝까지 보여줘야 돼요.
예.
이 화면에서 벗어나지 않게. 지금 도중에 맛있는 걸로 바꿔치겠나? 그러면 안 되잖아.
그건 없습니다.
예.
<laughs>
만약에 그러면 송 대표님이 양심을 파는 거예요. <laughs> 예.
나름대로 그냥 대충 땄어요. 대충 땄는데, 예.
어쨌든 많이 수확했던 나무
대충 땄는데, 예.
그람부터 한번 재보죠. 제가 예,
제가 보기에는 뭐 한 13? 예.
11, 11.
11이네, 11.
예.
예.
올해는 조금 작을 수 있어요.
예.
가뭄을 많이 겪어서.
예, 요것도 뭐 10g 조금 넘고, 그러네요.
예. 뭐 어쨌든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예.
보통 12, 13 될 수도 있었는데 11.
예, 예. 보통 뭐 큰 거는 14g도 나가요. 지금 무작지로 땄지 않습니까?
그럼 거기다 놔두시고 한번 눈으로 돌아보면서 큰 거, 이 나무에서 한번 큰 거 한번 따보실랍니까?
예. 예.
그러면?
큰 거를 따보면은 한 14는 나갈 거예요.
없으면 할 수 없고.
제가 언뜻 보면은
예.
크다.
밑에서 보면 저도 한번 봐드릴게.
예.
요 놈 조금.
커요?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요? 그럼 제가 맛을 봐야죠.
예. 예.
어렵게 하나 골랐는데 평범하다니.
예.
보자. 요것도 좀 커 보이는데 일단 3개를 따보겠습니다. 송 대표님 따세요.
예.
자, 요거 3개를 평균 내보면 되겠네. 그대로 딴 거. 아, 자, 10, 아이고, 10g이 10g 정도밖에 안 되네.
안 나오네요? 네.
제가 보는 눈이 뭐 그렇지요 뭐. 아이고.
요것도 10g이네요.
그러면 이제 10g, 11g이네.
예. 11g. 이제 요거는 지금 13이죠.
12, 13g이네.
13.
요거 하나 보면 되겠습니다.
예.
13g도 나오는 게 있었으니까.
예. 아, 14도 나왔었어요. 아까도.
그래요?
네. 그러면 지금 현재 11.
예, 13g 하나로 보고 13g 나온다.
요거는 뭐 13. 예, 예. 예.
이거 보고 이제 당도 측정을 한번 해보시죠 뭐.
그렇죠. 한번 해보죠. 뭐, 그냥.
예.
지금 뭐 선별한 것도 아니고, 마구잡이로 하는 거니까.
네. 예, 그 14g 짜리죠?
예. 마구잡이로 합니다.
예. 천천히.
예.
그래도 측정하는 건 보여드려야지. 그게 마늘 그거 하는 거죠?
예. 예.
예, 뭐, 아이고,
아이고, 잘못된 것 같은데.
왜요? 너무 많이 저기 13.4.
예. 4, 13.4 나왔네요.
예,
예. 그럼 다시 한번 또 측정해 보죠, 뭐.
예, 그래.
예.
저 중에 지금 있는 것 중에 하나 해보시던지.
예.
그거 닦아야죠.
아, 휴지가 어디가?
휴지? 아니, 아까 제가 드렸잖아요. 이 뭐야, 박스 안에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 예, 거기 있죠?
예, 여기 있습니다. 원래 물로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여건이 예, 예.
아, 뭐 지금 상황이 상황인지라 요거, 예, 그거 있는 거 좀 닦아주시고.
예, 예.
어때요? 금방 측정했던 거 혀로 맛을 보셨잖아요.
예.
어때?
좀 밋밋해요.
먹을만한 당, 아, 비죠?
비가 와서 그런지. 예. 근데 이제
뭐 17, 8 정도 많이 나온다 하니까,
예. 다시 한번 측정해 보죠, 뭐.
예, 이게 좀 햇볕이 한 2, 3일 더 나면 당도가 많이 오를 텐데, 지금 잠시 짬이 나서 옆에 지금 여기 물방울 맺혀 있는 거 지금 체리 잎에 보여드리, 잠깐만 측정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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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천천히. 예, 나왔네.
예.
보자.
아, 이거는 좀 맛있는 거 골랐더니 한 18브릭스가 나가네요.
오, 18.3. 아, 색깔이 좀 잘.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비가 더 맞은 놈은 당도가 떨어지고, 이파리 뒤에 조금 덜 맞은 놈은 올라가고 그런 걸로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18.3브릭스였죠?
예. 이제 당도가 원래 이제 체리는 대부분이 한 16에서 18 나가요.
예예. 예예. 그러면 이제 당도까지 측정해 봤으니까 조금 달려있는 나무 한두 개 더 이렇게 영상 잡아보고, 왜냐면 특정한 나무만 또 이렇게 한 거 아니냐 그러면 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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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 색깔이 잘 들었어요. 그러니까 예.
이것도 내내 타이톤인가요?
그렇죠. 요거 같은 경우도 뭐 한 13g 나가겠네요.
잠깐만. 어쨌든 영상 하나 따서 딴 자국이 표시나네. 다른 나무 몇 개 더 한번 보죠. 요런데 좀 이렇게 한번 좀 들어봐 주세요.
예.
여기 많이 숨어 있네.
예.
어쨌든 지금 영상에 보시면 체리가 제법 달려 있습니다.
예.
많이 따셔서 계속 요즘 비도 그래서 급하게 따내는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게 내 품 안에 열매가 딱 이러니까 수확하기가 편하다.
예, 수영. 우리 눈하고 이 영상 잡는 거하고는 차이가 나서 송 대표님 번거롭더라도 이거 한번 팔 번쩍 해줘 보세요.
그렇죠. 예, 예. 예.
밑에서 내가 잡아볼게.
예, 예.
아이고, 번쩍도 안 되네. 그 끈을 매놔서. 어쨌든 눈하고 영상이 틀린데 지금 많이 들어있다.
예. 예. 예, 예, 예.
요 정도면 많이 들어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저기도 그렇잖아요.
그러네.
예, 여기도 뭐 지금 뭐 많죠?
열매는 좀 작네요.
예.
다닥다닥 열다 보니까 많이.
예. 어쨌든 뭐 표현은 잘 못하겠지만
예. 여기도 뭐 이게 뭐 다다익선이라고 뭐 엄청나네요.
잠깐만. 오, 그러네.
열매가. 그죠? 예.
예. 일단 다른 나무 전체적으로 한번 저 뒤쪽으로 가면서 나무 수형하고 그 열려 있는 것 정도만 보고 송 대표님 마음에 드는 거 제가 주인은 아니지만 몇 개 따먹을 수 있는 권한을 드릴게요.
예.
<laughs> 한번 따서 맛있게 먹는 것 좀 한번.
아, 너무 맛있게 먹어갖고, 너무 많이 먹어갖고 지금 맛을 가름을 못 하겠어요.
그럼 저하고 바꿀까요?
예.
<laughs> 여기 이제 많이 땄고 저 앞에는
예.
많이 달려있긴 하지만 아직 다른 품종이니까 전반적으로 잘 보이네, 열매가.
예, 이거는 서미트입니다. 서미트.
서미트 열매가 달린 모습이 이파리가 좀 작아 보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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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약간 타원형이죠. 밑에가 약간 빼쪽하죠.
그러네. 송 대표님이 저보다 훨씬 낫네요.
예.
제가 체리 공부를 제대로 안 했는가 보네.
예.
이게 서미트고 전반적인 열린 모습하고 송 대표님이 키가 큰지 작은지 모르겠지만 송 대표님이 조금 더 체리나무보다 높아요.
남들만치는 크죠. 예. 예.
그만큼 따기 좋은 형태.
지금 현재 여기는 한 160, 160도 안 되겠네요. 한 150.
그죠?
최고 높은 데가.
제법 달려 있어서 딸 때 재미나겠어요.
예.
이 정도 수형이면.
그렇죠. 수확하기가 편하니까.
여기는 무주고 노지였고, 그리고 수정액을 이용해 수정을 했고, 그리고 이 관수시설이 돼 있기는 하지만 수원이 없어서 뒤편에 계곡에 물이 흘릴 때는 줄 수 있는데 올해는 좀 가뭄 관계로 별로 못 줬다고 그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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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거기가 말라서.
하고 이제 이 토질 자체가 지금 뭐 거의 석회석의 마사 땅에 하다 보니까, 마사 땅이다 보니까 자연적인 이제 열매가 참 체리 여건에 맞는 거죠.
예예. 잘 배수도 되는구나.
토질이 약간은.
네.
그러다 보니까 열매가 악조건이라도 어느 정도 열매가 맺힌 겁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제 영상 못 하지만 저도 송 대표님 먹으면 안 되니까 나도 하나를.
네.
저 송 대표님 저하고 떨어지면 마이크가 잘 안 들어갈 거예요.
예, 예.
여기 있네, 송 대표님. 제가 아이고 쌍자가네. 송 대표님 쌍자가 드시고 저는 좀 이쁜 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표현을.
좀 감칠맛이 조금 있는데 새콤한 맛도 있고 달콤한 맛도 있고.
요 정도면 지금 현재 한 14.5 Brix나 15 Brix 되겠네요.
측정을 못 해봐서 아쉽지만 송 대표님 혀를 믿어야죠 뭐.
예, 예,
자, 어쨌든 오늘 체리 영상 담아봤는데 송 대표님이 5번을 여기 와서 촬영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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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총평을 한번 해주고 마무리하죠 뭐.
아, 이제 아쉬운 점은 수정도 잘 되고 열매도 잘 맺혔는데 이게 이제 가뭄이 없었으면 열매도 더 컸을 거고 하고 수확 시기에 지금 계속 비가 안 오다가 소나기가 계속 왔어요.
이 전반적인 거. 예. 예, 예. 예, 예. 예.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일광 쪽에서 햇빛 양이 부족해서 당도가 약간 부족한 게 지금 좀 아쉬움이 있네요.
그래요. 예. 예. 그래도 제가 먹어본 바로는 이 정도면 먹을만 한 것 같은데.
예. 그렇죠. 이제 아까도 보셨지만 이게 체리를 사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 거의 다 뭐 선약이 다 됐답니다.
예. 예.
이게 뭐 택배로도 가고 와서 직접 와서 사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답했다고 그러던데 예약을.
그랬습니까? 아, 그래요?
예, 체리량을 좀 모자랄 것 같다. 이게 제가 확인해 본 건 아닙니다.
예. 예, 예,
여기 동화농장 주인께서 그런 말씀에 그런가 보다 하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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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뒷조사는 안 해봤습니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그리고 총평 중에 지금 이제 조금 꼬리가 이상하게 됐는데 마무리 총평 잘 해주세요.
예. 아, 우리 이제 1년에 수확 중인데 지금 이제 내 나름대로 이제 열심히 농사를 졌어요.
예. 예.
근데 이제 판매가 이제 문제도 되는데 여기 동화농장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해가 되다 보니까 판매도 뭐 걱정 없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올해는 뭐 일기하고 이게 날씨 탓으로 약간 당도가 덜 나오고 맛이 떨어지더라도 그거는 소비자들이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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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제 예.
하고 이제 앞으로 더 우리 강성식 건강먹거리가 여기를 5번을 왔는데 가깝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강성식 건강먹거리 유튜브가 되겠습니다.
그러죠. 예. 옥천에선 가깝죠. 아니, 그 송 대표님 유튜버는 아닌데 어떻게 이상하게 마무리를 지셨는데 제가 정정하겠습니다.
예. 아, 됐습니다. 예, 예.
열심히 찍히는 송 대표가 되겠습니다.
예.
입장을 바꿔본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도착하자마자 여쭤봤어요.
예.
오늘 뭐 한 30여 대가 차가 서서 요 앞에 도로가 조금 거짓말 못하면 마비됐다고 그러는데 동시에 이렇게 오셔서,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무주에 있는 길센터 소장님도 작년에도 오시고 올해도 오셔서 많은 격려를 해주셨다고 그러는데 이건 그냥 들은 얘기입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이건 뭐 제가 영상을 못 잡아봤고, 어쨌든 청평 중에 이 정도 이렇게 체리 농사를 노지에서 지면 질만하다.
예. 예. 괜찮다. 그 다음에 수고가 나무가 수고가 낮아서 수확하기가 좋다.
예. 장점이다. 예. 실제로 수확하는 거 아까 영상을 잠시 봤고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뭐 우리 알바 쓴 건 아니잖아요. 판매 어쨌든 왔을 때 소나기 온 거 맞고 많이 왔다는 건 제가 못 담아봐서 보장은 못하지만 지금 예, 오늘도 몇 차례 왔어요.
예. 예, 예. 어제도 왔을 겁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면 제 입은 먹을만하다. 다른 체리도 먹어봤는데 다른 체리보다는 뒤지진 않다. 제 개인적인 소감이었고요.
예. 이 정도면 뭐, 체리 맛있죠.
자꾸 이제 당도가 좀 떨어질지 모른다고 송 대표님이 그래서 제가 보완 설명한 거고요.
예. 예, 예.
어때요, 송 대표님? 체리 이 정도 농사면 그냥 질만하다라고 하셨어요.
괜찮죠.
그러면 그걸로 마무리 할까요?
예, 예. 요런 데 보시면은, 그게 지금 잎사귀보다 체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그죠?
이것도 빨리 촬영 끝나고 좀 따먹어 봤네.
예, 예, 예.
색깔이 아주
예. 하루가 다르게 계속 익고 있습니다.
매혹적이네.
예.
제 손하고 보면 크기를 볼 수 있지만 좀 작은 듯 하지만 색상은 아주 이쁘네요.
예, 예.
오, 이 물방울까지 맺혀가지고 아주 이쁘네.
예, 예.
자, 그럼 송 대표님 아쉽지만 여기 무주 동하농원 체리 시리즈 5번 마지막 올해 이제 수확하기 전까지 마지막인데 나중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예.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 찍으려고 다 말았는데 이건 이제 내년 꽃눈 분화를 위해서 짧게 이렇게 뭐야 전정한 게 한번 잡아보죠.
예. 예. 나름대로 이제 우리 여기 동하농장 농장주분의 노하우인 것 같아요.
그죠?
예, 예, 예.
거의 색이 조금 도르라고 할 때 등치는 어느 정도 커져 있고 그때 짧게 이렇게 하면 꽃눈 분화가 돼서 다음 연도에 잘 열린다고 아마 그렇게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한 거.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이제 뭐 정답이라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이제 참고하시면 좋겠어요.
예. 예, 다 이렇게 했는데 어떤 분은 다른 방법으로 또 질 수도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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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진짜 마무리합니다. 송 대표님 얼굴 한번 보여주시고, 여기는 무주 동하농원 6월 9일 체리 수확 현장에 있습니다. 송 대표님 장시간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상 강성식 건강먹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